경주 1200m 마지막 경주 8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4번 경성제일이 초반 앞섭니다. 그러나 바깥쪽으로 10번 역대불패 따라붙으면서 10번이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10번 역대불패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삼황오제가 2위까지, 그 뒤쪽에서는 4번 경성제일, 5번 신황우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역대불패가 잡고 있습니다. 6번 삼황오제 2위까지, 이하의 마필들은 선두마 거리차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10번 역대불패입니다. 그리고 거리차 벌어지면서 6번 삼황오제가 2위로, 그리고 거리도 뒤쪽에서는 4번 경성제일, 5번 신황우 여전히 3, 4, 2, 3. 그러나 선두와 후매 거리는 큰 거리차로 거리차가 벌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정멜 교수 10번 역대불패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3코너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김홍범 교수의 6번 삼황오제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7번이 3, 4, 2, 3에 가세하면서 5번 신황우, 4번 경성제, 7번 낭만세상 3마리가 3, 4, 2, 3, 뒤쪽 3번 연어왕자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10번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6번 삼황오제, 5번 신황우, 4번 경성제일, 바깥쪽 7번 낭만세상과 8번 천지대장까지 가세하면서 2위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선두는 10번 역대불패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6번 삼황오제, 바깥쪽 5번 신황우, 7번 낭만세상의 이접진이 치열한 건데 5번 7번이 빠르게 따라붙고 뒤쪽에서는 3번 연하왕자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5번 신황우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 10번 역대불패와 바깥쪽으로 다시 7번 낭만세상 가세하면서 5번 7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5번 신황우, 안쪽에는 10번 역대불패, 7번 낭만세상까지 7번의 바깥쪽 역주 돋보이면서 7번, 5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투과합니다. 1200m 마지막 경주 8경주 10번 역대불패가 결승선 약 100m 앞까지 선두 끌고 왔던 경주였습니다만 7번 낭만세상과 5번 신황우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쳤고 결국 안쪽에서